문디, 문디, 마중 나왔나? 마중 나왔어. 가자, 가자. 집에 가자. 아유, 추워라. 가자, 가자. 아이고, 아이고. 자식아, 발 사이 들어가면 어떡하노. 아이고, 자식이. 아이고, 추워라, 추워라. 아이고, 막 입김이 나온다. 얼른 가자, 얼른 자자. 야, 곰태이, 곰태이, 이 새끼 지금 확 누구 보고 짖는 거야? 어? 야, 주인 보고 짖으면 되는데, 이 자식이 이게 확. 곰태이, 시큼해갖고 눈밖에 안 보이네, 지금. 야, 그 사료 먹어. 그 사료 먹어, 사료. 아이고, 아저씨, 추워. 옷 갈아입고 빨리 자요. 문디, 먹고 자라, 잉? 알았어. 많이 먹고 자.